놀라운 소식입니다. 비트코인이 드디어 국가 전략 자산으로 격상되었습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핵폭탄급 발표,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025년 비트코인이 10만 달러를 돌파하며 전략자산으로서의 위상을 굳히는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이 국가 전략 준비자산 구축의 일환으로 비트코인 준비기금 창설을 명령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이 단순한 투기성 자산을 넘어 국가의 경제 안보에 필수적인 핵심 자산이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바론캐피털 창업자도 비트코인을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적극 투자 중이라고 밝히며 기관 투자자들의 신뢰를 대변했습니다. 이 영상이 비트코인의 미래 가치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하나가 저희 채널의 성장과 더 좋은 정보를 만들어 나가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비트코인이 이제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닙니다. 미래 경제 패권 경쟁의 핵심 자산이 된 비트코인, 과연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을까요? 다음 소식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다음 인사이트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 구독은 최고의 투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매일 새로운 글로벌 인사이트 받아보세요.